이천이십 년 삼월 오일, 이천이십일 년 삼월 오일. 자, 포크레인 작업하고 있습니다. 우리 집을 터를 좀, 시골에 월등에 아주 청정지역 시골 터를 지금 좀 닦고 있어요. 포크레인으로 싹 해서 돌도요. 야, 이렇게 좀 나왔는데 돌이 좀 부족해요. 그래서 여기 블루베리 나무도 이렇게 있고, 그래서 이제 길을 다 내놓고, 오늘은 그 칡 손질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 합니다. 칡. 칡 그 칡이 포크레인 작업을 하다 보니까 칡이 좀 나왔어요. 칡이 좀 나왔는데 칡 손질법을 한번 좀 알아보려는데 칡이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요. 요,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. 또 아이 또 하늘에서 또 이렇게 일용할 양식을 또 줘서 항상 감사합니다. 자, 칡 손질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자, 먼저 낫을, 낫이 어디 갔다냐? 낫을 찾아라, 오바. 아, 여기 있구나. 낫을 갖고 이렇게 칡이 이렇게 이렇게 굵어요. 이렇게 굵은데 칡은 잔, 잔뿌리는 낫으로 좀 쳐주고, 저 손질하기 좋게 이렇게 칡으로 이렇게 그래갖고 약 이 정도씩 요 끝에도 이렇게 쳐주고요. 이 정도씩 해서 하나씩 하나씩 만듭니다. 이런 것도 좀 해놓고, 자, 이런 것도 이제 뒤에 것만 이렇게 지금 좀 말라 있는데 여기 포크를 파다 보니까 좀 찍힌 데 있어요. 이런 데가 봐보시면 이런 데, 이런 데가 지금 흙이 많이 묻었어요. 이런 것을 참, 청결상, 청결상 이렇게 좀, 좀 쳐줍니다. 쳐줘. 위생, 청결. 한 첫 번째도 위생, 두 번째는 청결. 이런 것도 좀, 좀 반대로 딱 해서 건강,
삽이랑 그, 저, 그런 해야 돼. 그, 구석이랑 걸린다.
예? 건, 예, 건강원에 가, 가기 위해서 이렇게 좀, 좀 쳐줍니다.
구석이랑 걸려.
이렇게요. 이쁘게 쳐줘. 이렇게 이 정도 두께로 해서 좀 이렇게 딱 쳐줍니다. 쳐주고 항상 하늘에 주, 하늘에서 주신 선물은 아까워요. 아까워, 아까워. 그래서 이렇게 좀 딱딱 쳐줍니다. 이렇게 칡 손질법 해서 건강원을 갖고 가면은 새 고압 세척기로 이제 쫙 칡을 고압 세척기로 해서 시원하게 싸줘요. 그래가지고 이것을 다 이물질 다 제거한 다음에 어 이제 즙을 내기 시작합니다. 즙은 생즙이라도 오리지널 생즙을 해버리면 사람이 간에, 간에 아주 해로워요. 그렇기 때문에 어 저온으로 해서, 아주 저온으로 해서 삼 일 동안 사실은 그 우려내야 됩니다. 아주 저온으로 해서. 저도 건강으로 해볼까 어쩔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건강으로. 그리고 이렇게 딱 한 다음에 요거, 요런 게 지금 알칡, 암칡이다 해가지고 어, 당도가 상당히 높아요. 근데 수칙은, 수칙은 어떤 것이 수칙이냐면 좀 얇아요, 얇아. 그러니까 아무튼 수칙하고 암칙하고 같이 섞어서 즙을 내야 됩니다. 즙을. 예, 즙을 내야 되니까 또 일용할 양식을 또 우리가 구했으니까 이걸로 또 칡즙을 한번 내볼랍니다. 네네네. 겁나게 많아요. 이렇게 겁나게 많아. 아이고 참말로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서 딱 손질을 이렇게 이쁘게 봤어요. 왜 흔들리냐 이렇게 이쁘게 해서 이렇게 손질을 싹 해놓습니다. 그러면 이제 고압 세척기로 싹 해서 이제 저 칡즙을 내면 됩니다. 예, 예.